형아 택배 보내고 올게. 갔다 올게. 어? 갔다 올게. 도담이도 같이 갈까? 그거 갖고 오면 같이 가는 거야? 진짜? 형아 줘야지. 주세요. 너 형아 줘. 옳지. 형아 줘야지. 줄 줘, 형아 줘. 도담 산책줄 형아 줘. 옳지. 이거 주면 형 도담이도 같이 가는 거야? 어? 그렇게 배웠어? 어? 이거 갖고 오면 도담이도 같이 가는 걸로 배웠어? 잠깐만. 그럼 타, 얼른. 왜? 못 올라가겠어? 타, 얼른. 옳지. 가볍게 잘 타네. 그럼 도담이도 같이 가는 거야? 형아랑 같이 갈까? 음, 진짜? 같이 갈 거야? 같이 갈 거야. 같이 갔다 오자, 형아랑. 아, 예뻐. 아, 예뻐. 갔다 오자.